안녕, 친구들. 저는 사우 사랑해요. 우리 같이 여행을 떠나볼까요? 여기는 어디냐면 아이콘 발리예요. 아이콘 시암도 갔었는데 이쪽은 아이콘 발리예요.
여기 떡집 맛있대.
빵집이네. 스타벅스도 있고. 아, 푸드코트네 여기. 오늘 점심은 오랜만에 회전초밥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연어 집었고요.
벌써? 벌써 연어 집었어요? 와우. 야, 밥 크다 근데. 맛이 어때요?
튀김 맛있죠, 엄마?
식사를 마쳤습니다. 얼마나 먹었지? 자,
17, 18, 19, 20, 21, 22.
22접시야? 응?
엄마가 제일 많이 먹었다고 하려고 그래.
엄마가 제일 많이 먹어.
우리가 방콕에 아이콘 시암도 가봤잖아. 근데 여기는 거기에 비하면 진짜 조그맣긴 하다.
근데 여기 2층인가 어디서 보는 바다 view가 되게 예쁘다. 여기 사누르 비치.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후덥지근하게 밥을 먹을 수 있어.
<laughs> 나는 별로, 구독 너무 진짜 습해.
<laughs> 우리는 선택하지 않죠?
가운데 이렇게 꽃장식도 해놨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시원하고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쾌적하네요.
얘네 뭐해? <laughs> 이렇게 해야지. 사진 찍어달라 그래. 야, 사오야.
오늘은 은반지 공예를 하러 왔거든요. <clears throat> 은반지랑 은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if we make the same two, it's okay?
Yes, it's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Yes, okay.
우와, 우와, 이거 예쁘다. 서우 뭐 만들지 골라.
나 이거.
And then
이게 이제 우리 만들 건데 은을 먼저 50g.
wait moment ya. I prepare the material and your teacher too. Okay.
오.
Kan kamu
서우 힘들어? 안 힘들어?
nih.
힘들어 보이는데? 아빠의 노동. 만들지 않는 아빠의 노동. 어떠십니까? 와, 녹아, 녹아, 녹는다, 녹는다. 신기하다. 오. Wow. 우와.
And now you this put the
당근에 서우야. 너, 오!
Okay. And now put in here. Okay.
이게 은이에요.
어.
물을 녹였어요.
우리가 녹여서 은발을 만들었지. 어디, 오, 신기하다. 신기하지?
Aku semangat nah.
<laughs> It's for father.
Sorry.
<laughs>
Yeah.
Strong.
Strong?
Wait, wait, wait. Aku semangat nah.
Okay, strong, yeah. Up. Stop.
야, 나와, 나와. 오. 야, 어우, 씨, 망치가 겁내 무거워. It's very heavy.
Yeah.
어.
조심.
이게 두드리기가 힘드니까 먼저 불로 약하게 한 다음에 다시 두드리는 거야. 빨리 화이팅! 박서영 화이팅! 해봐.
아, 이렇게 해서 얇게 피는 거구나. 어, 좀 이따가. 많이 해야 돼, 엄청 많이. 우차, 우차,
Wow, slowly, slowly.
우차, 우차.
Maybe you're tired. Can you ask me there?
우리가 돈을 받고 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어? 우리 노동력을 지금 착취당하고 있어.
뭔 소리야, 이거. 공방인데, 공방 몰라, 공방? 어? 그냥 땡기면 돼, 자꾸.
Bahasa Korea.
야, 엄청 근데. 뭐, 뭐야? 조심해, 자기야. 내가 봤을 때 아저씨들이 다 만들어주는 거야. <laughs> 나는 밟기만 하는 거야, 노가다. 얘네는 불 붙이고 나는 밟고.
씻는 거야. 다 했다 이제 그치?
Yeah, process make it the clean. Last one.
어. 보여주세요. 여기가 신도야 시장인가? 신도야 시장?
여기 안에 뭐 되게 조그맣게 있는 거 같아. 아주 조그맣게. 어?
조촐하네.
엄마가 같이 가지면 안 돼. 말은 여기가.
너는 안 돼. Very small.
서서가자.